안녕하십니까. 내일 승부주 시간입니다. 긴 연휴 동안 잘들 보내셨습니까? 다들 별탈 없이 건강하게 잘 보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요즘 지수가 좀 많이 왔다리 갔다리 하죠. 미증시 같은 걸 좀 지켜보았지만 요즘 뭐 셧다운 문제나 이런 문제가 많이 좀 대두가 되는 것 같습니다. 매일매일 아침에 지수 확인하고 글로벌 증시 항시 체크하는 거 잊지 마십시오. 자, 스케줄 트레이딩 종목들과 내일 또 공부할 승부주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4일 내일이죠. 한싹 신한스팩 11호가 상장을 하고 5일은 두산로보틱스, 6일은 레뷰코퍼레이션, 이렇게 세 종목 정도가 스케줄 트레이딩 잡혀 있고, 그 외에 개별적으로 나타난 종목들은 여러분들이 좀 검색도 해보시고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당장 내일 관심을 가질 것은 뭐 한싹하고 신한스팩 11호인데 두 종목이 누가 잘났다 못났다 말하기 그렇고, 트레이딩 관점에서는 사실 뭐 한싹을 당연히 봐줘야 되겠지만은 또 스펙주들도 뭐 매기가 몰리면 잘 몰리니까 같이는 봐주셔야 되겠죠. 한싹은 정보 보안 업체입니다. 유사 관련 기업이 휴네시오라는 근래 기업이 있죠. 같이 보시면 될 것 같고, 공모가는 12,500원, 밴드 상단이 11,000원이거든요. 근데 11,000원을 돌파를 해서 밴드 상단을 돌파를 해서 마치고 관심은 많이 받은 것 같아요. 그리고 흑정 기업이고 라그 비중은 한 72%, 비중은 좀 높네요. 유통 가능 물량은 135에서 148만 여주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유통 가능 물량이 좀 작은 것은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근데 뭐 아주 크게 성장성을 가진 뭐 그런 기업은 뭐 아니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은 해요. 하지만은 또 트레이딩 관점에서는 또 우리가 봐줘야 될 종목들이니까 반드시 또 내일은 어떤 식으로 움직이는가 당연히 봐줘야 되겠죠. 그래서 일단 내일 9월달에 첫 매매가 시작된 날인데 또 신규 상장주가 있다. <clears throat> 이것은 완전히 극과 극을 달릴 수 있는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즉 잘 되면 한 달에 첫날 매매에 큰 수익을 좀 얻으면서 출발을 할 수 있는 이점이 있는 반면에 잘못되면 상당한 손실을 볼 수가 있는 것이 이 신규 상장주 애들이거든요. 그래서 무조건 하고 막 공격적으로 하는 것보다는 조금 정신을 바짝 차리고, 신규 상장주를 할 땐 절대 다른 종목을 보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대응을 못해요. 꼭 그런 점 잊지 마시고, 특히 초보자분들은 신규 상장주는 한 주나 가지고 공부를 계속 하셔야 해요.
꼭 그런 점 잊지 않습니다. 경력자들은 나름대로 쌓인 경력이 있으니까 잘해 나가시겠죠. 자, 그럼 내일 뭐 한싹은 따로 설명할 것 없습니다. 이거 보시면 뭐 AI 솔루션, 뭐 융합 솔루션, 망연계 솔루션, 뭐 패스워드 관리 솔루션, 보안 전자 팩스 솔루션, 뭐 이런 거죠. 이 회사는. 그래서 아, 회사가 이런 거 하는가 보다 라고 알고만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내일 승부주를 다시 한번 더 둘러보도록 하죠. 자, 내일 승부주는 뭐 일단 이런 식으로 도출을 시켜 놓았습니다. 9월 첫 날이라 매매가 종목을 도출시키기 사실 어려워요. 또 기간이 좀 길었죠. 쉬는 기간이. 그래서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내일은 과거의 종목을 돌아보는 것보다 내일 시장이 어떤 종목에 매기가 몰리는가를 가만히 보고 나서 매매에 하는 것이 좋다. 즉 내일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은 9월달 매매의 워밍 기간이다 라고 생각하고 절대 서둘지 말고 이 3일 동안에 잘못 매매해가지고 꼬여버리면 나머지 10월달 매매가 상당히 어려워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어떤 종목이 좋고 뭐 어떤 것을 해서 수익을 내고 그런 관점으로 보지 마시고 시장을 철저하게 조금 천천히 두들겨 보고 매매에 임하는 것이 좋다는 거, 천천히 가는 것이 더 빠를 수 있다는 거, 그 점 꼭 잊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봅시다. 일단 내일 신한스팩과 한싹이 상장을 하니까 유사 관련 신규 상장주 밀리의 서재와 인스웨이브 시스템즈는 같이 붙여놔야 되겠죠. 잘났든 못났든 간에. 그래서 한싹과 신한스팩의 흐름을 보면서 얘네들도 관심을 가져주셔야 해요. 신규주를 다루시는 분들은 말이죠. 자, 인스웨이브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시간에 3.5% 빠져 있거든요. 얘가 공모가가 24,000인데 지금도 거의 60% 가까이 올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양봉을 지금 치고 나갈 만한 상황은 못 돼요. 하지만 이놈들은 크게 음봉을 한번 눌러주면 적어도 이런 꼬리점에서는 한 번쯤 대응을 해보자, 이런 마인드로 봐달라는 겁니다. 집중은 한싹하고 신한에 집중을 해주셔야 되겠고, 따라주는 종목들은 추적을 해나간다. 빌리도 지금 시간에 5.8% 빠져 있지 않습니까? 8% 빠져 있는데 이것도 지금 현재 공모가 대비 80% 올라 있거든요. 여기 내려올 구조는 상당히 많단 말이에요. 이놈도 그냥 천천히 추적만 하세요. 추적만 하시고 아주 깊게 눌러줄 때 아니면 손을 대지는 않습니다. 적어도 하루나 이틀, 뭐 3일까지는 더 봐줘야 되니까 그런 마인드로 이 두 종목은 추적은 해주자.
세상 일을 모르듯이 주식도 제가 항상 모르는 거라고 하지 않습니까? 모르는 거기 때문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유사 관련주들은 항시 옆에 좀 붙여 놓는다고 해서 손해 볼 일은 없거든요. 그래서 이 점을 잘 아시고 요렇게 네 종목은 묶어서 좀 보자. 단 밀리와 인스웨이브 시스템즈는 철저하게 철저하게 깊은 골짜기를 한번 노려본다. 자, 이놈들 같은 경우는 어차피 뭐 두산 로보틱스 때문에 이제 뭐 월요일날, 저 금요일날입니까? 목요일입니까? 관심 좀 받았고 시야대 5% 올랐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분들도 이제 요즘에 이런 애들 흐름을 가만히 지켜보고 있지만 예전처럼 뭐 아주 미친 듯이 가고 그러지는 않죠. 예, 왜냐하면 이제 사람들이 그만큼 많이 얍삽해지고 눈치를 알게 되고 예전에 뭔가를 모를 때는 그랬었지만 지금은 그러진 않거든요. 그래서 두산 로보틱스가 뚜껑 열어봐야 되거든요. 400% 갈지 마이너스 400% 갈지 그건 아무도 모르는 거고, 무조건 뭐 또 그날 상장하는 것이 무조건 뛰어들면 돈이 된다고 감히 보장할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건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시간에 5% 올랐다고 해서 막 덤벙덤벙 하지 마시고 눈치를 보셔야 해요. 이 네 종목은 두산과 두산우. 근데 만약 진입을 했는데 내가 수익을 안고 있다 그러면 하루 정도는 더 가져보는 전략은 나쁘진 않습니다. 대동하고 대동기어는 뭐 기술적으로도 봐줄 만한 위치는 맞아요. 그래서 같이 분위기가 좋으면 대동이나 대동기어도 같이 좀 바람을 잡아줄 테니까 시간 내에서는 그렇게 높진 않아요. 이왕이면 뭐 대동기어보다 대동 쪽을 봐주는 게 좋겠죠. 오늘 뭐 이렇게 좋은 소리도 나오고 그러니까 이런 것도 한번 참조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전체적인 관련주 전체를 다 보셔야 됩니다. 두산과 대동을 하실 분들은. SY 삼부토건은 뭐 오늘 뉴스를 다 아시겠지만은 정부에서 뭐 3일입니까? 뭐 며칠입니까? 뭐 사우디하고 무슨 뭐 프로젝트 뭐 수주에 관한 것을 발표를 하겠다 뭔가 하는데 뭐 그래 보았자 큰 반향은 일으키기는 좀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재료라는 게 재료 빠르다는 것이 시기와 타이밍이 적절하게 맞아 떨어진 상태에서 뭔가 탁 터져 나와야 되는데 그래야 파괴력이 있는데 너무 질질 끄는 그런 재료들은 큰 의미가 없거든요. 그래서 내일 만약에 재건 관련주들에 관심을 받는다면 뭐 이것밖에 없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뭐 희림 같은 것도 있고 다산이나 뭐 유신, 뭐 에이트원, 뭐 DYD 뭐 이렇게 많지요. 많은데 대표적인 종목만 해놓았고, SY 같은 경우에는 이거 아니라도 자체적으로 지금 재료는 하나 있지 않습니까? 자회사가 SY 스틸텍입니까? 11월 달에 코스닥 상장을 이제 시동을 걸었다 하니까 그런 거에서 3% 정도 올라 있어요. 그러니까 자체 재료도 있으니까 SY도 한번 먼저 봐주시고, 삼부토건은 전통적인 뭐 현 정부의 뭐 친화적인 기업 아닙니까? 그런 의미가 있고, 그래도 재건관련주에서는 뭐 대장질을 하고 있는 놈이니까 같이 봐주자는 의미예요. 삼부토건은 0.7% 그렇게 별로 오른 건 없습니다. 포스코 DX는 뭐 이미 재료빨이야 뭐 다 나와 있는 거고 이제는 좀 쉬고 있죠. 근데 기술적 관점으로 내일 양봉을 치고 올라간다면 한 단계 한 단계를 계단을 탁 위로 올라가는 스타일이라 저런 자리에서는 한 기술적으로 봐주셔야 되거든요. 한 55,000원 정도 기준가 딱 잡고 돌파하면 한번 들어가서 수익을 내가 안고 있다 3%나 뭐 5%나 그러면 홀딩을 해야 되겠죠. 이런 종목 그런 전략으로 보자. 천천히 봅니다. STX 그린로지스는 기술적으로 한번 볼 텐데 제 개인적으로는 하루 정도만 더 내려왔으면 좋겠어요. 사실은 하루 정도만 더 내려오면 제가 생각하는 타점이 될 것 같은데, 시간이 0.4% 올려놓으니까 좀 마음이 급한가 더 내려줄 것 같지는 않네요. 아침 시가는 높지 않을 겁니다. 뭐 0%든 1%든 뭐 한번 1차로 넣어 보시고, 뭐 보합을 깨고 내려오면 그냥 잘라버리고 그 다음 날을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전략으로 해주시고, 말 살아나면 이런 것은 그냥 팔지 마시고 한번 놔둬 보는 것도 좋습니다. 현대중공업 같은 경우는 일단은 오늘 나온 뭐 뉴스 같은 걸 보아도 5조 규모 이제 LNG 운반선 수주 초읽기다 한데, 이게 이제 첫 수주란 말이에요. 이것이 계속 연타적으로 수주가 나면 한 40조 원 가까이도 본다고 하는데, 어쨌든 돈을 번다고 하니까 중공업 같은 것도 무시하지 마시고, 이런 것도 움직이지 않는다고 뭐 무시하지 마시고 한번 관심 있게 보시라는 뜻에서 제가 해놓은 것 같습니다. 주식시장에 뭐니 뭐니 해도 장사 잘하는 애들은 어차피 주가는 오르게 돼 있죠. 장사를 잘하면. 그런 관점으로 보자는 겁니다. 화천기계는 지금 우리가 뭐 정치 테마주로 묶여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기술적 관련주로도 지금 볼만한 위치에 와 있는데 시간이 2.9% 지금 올려놓았어요. 뭐 기간은 찌질하게 일하게 있군요. 뭐 기술주 관점으로도 뭐 볼 수 있지 않겠나 싶어요. 시간이 2% 정도. 근데 조금 이제 9월 첫날이니까 기술주들은 조금 힘을 내기는 좀 어려운 점은 있는데, 지금 오늘 시간에 상한가를 보면 TPC 글로벌이라든지 태원물산, 그리고 메디포스트 뭐 이런 데 시간에 상한가를 가 있는데 그렇게 와닿은 종목 아무것도 없거든요. 그리고 지금 목요일날 시장을 장악하고 있던 상한가 종목도 보면 한올바이오파마 정도만 눈에 보일까? 뭐 에이텍이나 이재명 관련주죠. 뭐 카나리아 바이오, 임상, 뭐 위니아, 얘는 하한가까지 들어가 있네요. 상한가 간 놈이. 오리엔트 중공, 뭐 이것도 마이너스 2% 빠져 있죠. 크게 와닿는 것이 없기 때문에 기술주도 한번 보자는 의미예요. 그래서 마침 뭐 시간이 2% 올랐으니까 좀 보시고 뭐 한 4,500원 기준가 정도 잡고 하시면 되겠네. 그죠? 돌파 못하고 밑으로 꺼지면 그냥 팔고 가만히 지켜보면 좋겠죠. 이놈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같은 기술주로 볼 텐데요. 에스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시간에 마이너스 0.6%, 뭐 크게 힘을 써줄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꼬리가 마이너스 5%거든요. 여기가 마이너스 5%짜리 꼬리니까 뭐 요 안에서 한번 놀아보고 꼬리를 깨고 내려올 때는 무조건 잘라 주셔야 됩니다. 그런 게 급하게 서둘러면서 할 필요는 없겠죠. 그래서 만약에 움직이지 않고 가만히 있다면 손대지 말고 그냥 가만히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언제 양봉을 11,000원 돌파할 때 들어간다든지 그런 전략도 나쁘지 않습니다. 솔트웨어도 마찬가지예요. 마이너스 1% 빠져 있지만은 뭐 이런 애들 같은 것도 굳이 음봉을 뭐 잡으려고는 하지 마십시오. 마시고 뭐 양봉을 치고 갈 때만 난 보겠다, 이런 전략으로 보는 게 최고 마음 편하고 가장 적극적인 의사표명을 하는 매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에이비프로바이오는 조금은 생각을 달리 해야 될 것이, 얘들 나스닥 상장 재료는 이미 이제 끝났지 않습니까? 재료 자체는 이제 끝났거든요. 그럼 이제 기술주로 봐야 하는데, 기술적 관점에서 지금 마이너스 7% 빠져 있는 것은 이건 좋은 거예요. 잘 된 거예요. 근데 문제는 더 많이 밀어줘야 되거든요. 즉 제가 늘 말씀드리듯이 급등을 했다가 급락을 해갖고 살아나려면 급락의 폭이 훨씬 커야 돼요. 당일이라도. 그래서 속도도 빨라야 돼요. 그래서 어중간에 뭐 10% 빠졌다고 들어가고 이렇게 하지 마시고 최하 20%에서 25% 이상 빠지는 그 지점을 한번 봐주시는 것이 좋지 않겠나. 이 종목은 서둘지 마시고 그냥 가만히 지켜봅니다. 어중간에 10%대 뭐 15% 빠져있고 이러면 그냥 가만히 한번 지켜본다. 즉 극적인 반전을 이루려면 극적인 행동이 나타나 줘야 돼요. 그래서 그렇게 좀 강하게 하방으로 밀어붙이지 않으면 지켜본다는 마인드로 해주십시오. 이거 말고도 전체적으로 뭐 사실 시장을 둘러보면 뭐 할만한 것들은 여러 개가 보이겠죠.
근데 제가 아까도 처음에 말씀을 드렸듯이 어차피 이번 주는 주축이 깨졌단 말이에요. 하루, 이틀, 3일을 이제 깨어 먹고 나머지 하루, 이틀, 3일 가는 상황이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미 주축이 깨진 상태에서 또 연휴 뒤에 오는 그 피로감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 시장에 지금 시장은 큰 어떤 강력한 이슈를 내주는 것이 없어요. 전부 다 기대가는 이슈밖에 없다는 거죠. 누가 상장을 하니까 이놈을 따라가고, 그리고 뭐 신규주가 상장하니까 신규주의 기술주로 따라붙고 이런 것밖에 없고 큰 이슈는 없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시장을 일단은 3일 동안은 좀 천천히 둘러본다는 마인드로 하시는 것이 좋다. 시간은 한 달의 시간이 참 짧은 것 같지만은 실질적으로는 그렇게 짧은 시간은 아니에요. 아니기 때문에 천천히 하시도 여러분이 원하는 어떤 방향으로 자기의 매매가 잘 잡혀져 가면 남한테 싸대기 안 맞고 자기 밥그릇을 챙기는 그런 여유는 반드시 시장은 줍니다. 항시 본인들 마음이, 자기 마음이 바쁘고 자기 마음이 조급해서 그렇지 시장은 늘 치할지만 하거든요. 치할지만 해요. 항시 여러분들의 마음이 왔다리 갔다리 하니까 항시 문제가 생기는군요. 최대한 시장의 중심선에 발을 걸치고 거기에서 자꾸 몸을 의지를 하고 의탁을 하려고 하는 것이 좋습니다. 본인 마음을 자꾸 시장에 대비를 시키면 시장이 더 무서워지고 더 어려워지고 더 흔들거리죠. 그래서 뭐 이런 말이 좀 어려울 수도 있고 좀 이해가 안 갈 수도 있겠지만 아주 수십 년을 매매를 해본 제가 느껴본 경험은 그런 일들을 참 많이 겪습니다. 그래서 아침에도 일단 보라, 여러분들한테 항시 제가 강조, 일단 보라. 내가 무엇을 할지 정확하게 패턴이나 종목이 정해지지 않고, 그리고 그 정해진 종목이 아침에 생각했던 방향과는 아주 다른 모습을 보일 때는 허둥대지 말고 일단 보라. 보고 나서 해도 된다. 조금 타이밍 늦었다고, 조금 뭐 늦게 1, 2% 더 주고 샀다고 한들 그 방향이 맞다면 그놈은 가거든요. 갈 놈은. 죽을 놈은 아무리 꼬리를 잡는다고 해도 꼬리를 아무리 잡으면 뭐합니까? 계속 죽는데 그건 꼬리에 의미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점을 잘 인지를 하시고 9월달도 서둘지 마시고 항시 마음의 평안, 안정감, 주식은 거의 이것이 모든 것을 결과론적으로 가면 마지막으로 세월이 흘러서 내가 주식이 5년, 10년, 20년이 되어가면 마지막에 가서 부딪히는 것은 항시 마인드거든요. 그것이 모든 것을 좌지우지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그래서 자, 여러분들에게 주말 되면 밖으로 나와서 놀아라, 산과 들로 다녀라, 바다를 보고 다녀라, 맛있는 것도 먹고 본인 자신을 가꿔라 하는 이유가 그런 마인드를 시장이 원하는 이 중간선, 이 시장이 원하는 중간선에 맞추기 위해서 그러는 거란 말이죠. 좀 제 말이 조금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은 조금씩 세월이 흘러가면 제 말에 담긴 저희를 조금 아시리라 봅니다. 자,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 뭐 새로운 한 달 시작한다 해서 뭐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 그래 보았자 어느 달에 어느 날일 뿐이에요. 그러니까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 가장 조심할 것은 절대 어깨에 힘이 들어간 매매하지 말 것. 절대 어깨에 힘이 들어간 매매하지 말 것. 그것만 3일 동안만 잘 지켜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소대팀들과 사무팀들은 저번 달에 우리도 또 8월달, 9월달 수익이 참 좋았습니다. 어려운 달이었지만 참 잘 풀어나갔다고, 운용을 잘했다고 보고 있는데요. 10월달도 결코 녹록지 않은 달일 겁니다. 그래서 좀 더 여러분들도 자신의 트레이딩에 좀 더 기름을 치고 닦고 쪼이고 정신적으로 좀 무장을 좀 하실 필요는 있고요. 초보자들은 절대 경력자를 따라서 매매를 하려고는 노력하지 마시고, 따라가려고 하는 노력은 좋은데 처음부터 무조건 뭐 경력자 매매를 하면 안 된다. 자기 자신을 먼저 딱 돌아보고, 나는 아직 스킬이 부족하니까 종목이 3개를 진행할 때 난 한 개라도 야물딱지게 하겠다. 그걸 마무리 짓고 그 다음 종목을 하겠다. 이런 식으로 마음을 먹고 천천히 해야지. 경력자들은 멀티플레이를 할 수밖에 없단 말이죠. 시초가도 했다가 상가도 했다가 뭐 종배도 했다가 상황이 된 대로 그 상황에 몸을 맡겨서 리듬을 타면서 물결을 타면서 해야 돼요. 하지만 초보자들은 그렇지 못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자신을 돌아보고 자신이 지금 어느 위치에 와 있는가를 정확히 파악을 하고 매매에 임하시면 훨씬 매매가 더 조급해지지 않고 좀 안정되게 운용이 될 겁니다. 그래서 초보분들은 꼭 그 점을 잘 인지하시고 마인드를 잘 갖추시고 10월달도 대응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내일 여러분 출발이 다들 순조롭게 될 수 있도록 제가 근성을 빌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상한문의 문주였습니다.